일단 가자. 어? 안 열리는데? 버스? 뭐야? 문을 설마 또 뭔 소리야 도대체? 찾아야 하나? 이쪽에 소리 나는데? 뭐야? 여기 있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한 명씩 다 없애야 하나 본데? 아, 와! 너무 많아. 어, 어, 야, 네. 어? 폰! 폰! 설마 가방도? 와! 와, 저걸 너무, 와, 팀워크 실화냐? 저 괴물이 내 짐을 훔쳐갔다. 지금 당장 되찾아야 해. 와, 야, 내놔라. 아, 진짜. 귀신 도감이 생겼다. 뭐야, 이거. 뚜율. 다 뺏어갔어요. 이 작은 생물은 천성이 도둑이다. 일반적으로 주인의 관리하에 있으며 버리고 싶은 찌꺼기를 손에 넣기 위해 사용된다. 어디 갔어, 얘네? 어?
어? 어, 뭐야? 와! 어, 씨! 뭔데, 뭔데, 뭔데? 뭐야, 뭐야? 야, 저 너무 빨라! 야, 야, 미쳤어요! 와! 얘도 어떻게 됐나봐. 와! 씨! 안 된다, 여기? 아, 이러지 마, 이야! 아! 막 덮치는데? 변태 같은. 와, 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헐. 원숭이. 결국 이렇게 됐어. 진짜 배신감 느낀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이딴 데 안 왔으면 됐잖아. 자기가 선도해가지고 이딴 데 와가지고, 어? 아, 진짜. 오. 드레드아웃을 구입시켜주셔서 감사. 뛰어! 좀 약간 스태미너를 관리하면서 해. 아우! 근데 관리가 안 되고. 관리할 수가 없어. 됐다. 나다. 잠글 거 없나? 이거 우산. 나이스. 아, 우산을 이제 때려야 해? 내가? 으이씨! 새로운 목표갱신. 도니는 완전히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 그를 피해서 이곳에서 탈출해야만 해. 탈출하자. 어? 뭔가 뭐 얻은 거, 뭐 얻었는데 방금? 또 쟁노시네? 어, 깜짝이야, 씨. 어! 에이씨! 이쪽 아닌 것 같은데? 저쪽 가야 하나? 아, 또 올 것 같아. 스태미나 좀 채워놓고 가야겠다, 그냥. 또, 아! 야, 이씨! 야, 부서졌어. 아! 와, 악마 됐다, 악마.
오! 숨어. 아, 더러운데. 다 저렇게 변한 거면 진짜. 아, 왠지 들킬 것 같아. 와! 와! 그놈의 미끼를 확 물어버린 거의 그거급. 가자. 아! 와! 운빨 진짜. 얘! 이 녀석! 너! 내 사진을 토출하네, 막. 빨리 가야지. 와! 돈이! 제발. 이러지 마. 이러면 안 돼, 우리. 우린 친구였잖아. 제발. 아! 아, 돈이야! 와! 몸 비트는 거 봐. 와, 나 진짜 잘 피했어. 와. 뛰어! 조금. 대신에 뛰어! 다시. 와! 됐어. 안 돼. 이러지 마. 너 왜 그래? 너구나. 아. 안 돼. 얘네. 안 돼. 안 돼. 뭐야. 나 죽이지 않았어. 또 스며든다. 와, 저런 식으로 조종했네.
안 돼. 더 이상 힘들어질 거야. 아, 아, 말도 안 돼. 어! 헐! 와, 친구 죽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마음이 얼마나 쓰리겠어. 잃은 거 다 있고. 잃을 건 다 있고. 이게 뭐야. 아, 맴짓이다, 맴짓, 진짜. 아, 이러면 어떡하냐, 이제 나. 나 찾은 건 빨리 찾아야 할 텐데. 어디서 찾냐? 사람들 죽은 거 봐. 안 돼. 안 돼. 여기서 이러면 안 돼, 아직. 아직 안 돼, 아직은. 아. 야, 야, 야! 어! 어? 도와주는 거야, 날? 카메라네? 더 좋은 건데? 쟤네 자꾸 찍는데? 와, 현대적인 카메라, SLR. 저기 있다. 와. 내 가방! 뭐야, 얘? 어. 어. 목이 점점 꺾여.
됐다. 귀신도감에 한 개 생겼죠? 뚜율, 뚜율, 첸탱. 뚜율 중에서도 용맹한 아이. 힘이 강하지만 머리는 비어있다? 와, 드디어 가방을 다시 찾았어. 여기 가방이랑 반지, 핸드폰은? 내 핸드폰. 폰 있네요. 넘어가네요. 와. 야, 일단 친구 한 명이 일단은 그렇게 가버렸고, 나머지 4명의 친구와, 아니지, 3명이네. 3명인가? 3명. 3명의 친구와 이제, 3명이 아니, 2명이구나. 2명이랑 선생님 한 명. 한 분. 자, 여기는 어딘가요? 바깥이네요, 바깥, 바깥, 바깥. 바깥에 왔어. 아, 근데 밤이야. 어? 날이 점점, 어? 아침 됐어. 날이 밝았다. 와우. 날이 밝아졌어요. 어? 뭐야, 안녕하세요. 이제 한 번씩 찍을게요. 어머, 씨, 뭐야. 아, 예, 하세요? 여기 어딘데 이런 데 왔냐, 내가? 뭐야, 저건? 안녕하세요. 또 이 양초다. 저기 내가 가고 싶네. 아흠. 아흠. 여기 뭐야, 여기. 여인들밖에 없어. 거의 뭐 천국인데요, 이 정도면? 어? 여기 못 가. 고양이 안녕? 왜? 안녕. 뭐야, 여기. 안녕하세요, 여인님, 여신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뭐 이 동상은. 너 막 움직이고 그러면 안 돼. 아이리스폰 어디서 파나요? 아, 이거 파긴 팝니까? 뭐야, 이건. 이게 불을 또 켜야 하는 것 같은데? 뭘 해서? 이쪽 방에서 또 뭘 해야 하나봐. 폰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다. 뭐 해야 하는 거지? 그 배터리가 지금 얼마치 썼죠? 오지게 썼는데 너 안, 어? 아, 뭔지 알겠다. 아, 그래서 얘가 왜 이렇게만 돼 있나 싶었더니만. 아, 여기서 저 날개에 맞춰서 이렇게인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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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뒤로 가야 하나? 아, 이런 식으로. 됐다! 불 붙여졌어요. 맞네. 그림을 뭔가 뭐야지? 완성을 해야 하나봐. 아, 그럼 그때도 제가 그때 뭐야, 옥상이네. 2층에서 그 찍어서 사진 나온 것도 내가 그걸 맞춰서 찍었나 보네? 빛의 섬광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하이두. 이번에 이쪽 가볼까? 이쪽은 막혔잖아. 가폰. 가폰이라 할 수 있겠네요, 확실히. 귀신도 잡고. 근데 갖고 싶진 않네요. <laughs> 갖고 싶진 않아. 여기서도 여긴 돼 있네? 됐어. 어? 단검. 이걸로 이제 누구 죽이는 건가? 아닌데. 어머야. 야.
이 플래시가 뭐라고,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풀이 다 쓰러졌다고? 야, 이것도? 아니, 왜 또 어두워지냐? 여인님들 다 어디 가셨습니까? 됐어. 찍었어. 어? 오, 됐다. 뒤에 문 열렸어. 여러분, 이거 하나면은, 뭐야. 잡초 제거 그냥 합니다. 예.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여신님, 저를 구원해 주소서. 부탁드립니다. 어! 아유, 또, 튕기시긴. 아닌가. 어. 야! 너는 그때! 걔잖아. 너 뭐야? 너 왜 있어? 어! 너 뭐야? 우와! 너 뭐야? 아이씨. 뭐야, 이거? 뭐야? 아! 휘두르는 동작이 있네. 휘두른다, 휘두른다, 휘두른다. 뭐야? 오. 오! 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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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사기캐야! 잠깐만, 프레쉬 되나? 와, 야, 이거 어떡하냐? 바꿔야 나 아리스. 니가 짱인 것? 와, 말도 안 된다.
와. 와! 아, 깜짝이야. 자, 이거는, 이거 훨씬, 씨. 파서 던지는 거. 아우, 야, 이건 맞췄어. 맞췄고, 한 개는 돌진하는 거. 아, 돌진 아니라 조종하는 거. 그래서 바꿔야 해. 아이디 스포너. 시키고. 오케이. 와! Hi. 고장이다님 니아이요. 오지마. 오! 다시 왔다. 다시 바꿔! 이거도. 와! 오케이. 됐어. 데미지 됐어. 우와, 다시 올라간다. 다시 바꿔. 이거. 다시 불 켜고. 뭐 얘네야. 얘네 한 방 안 죽잖아. 나 알아. 세 방이, 네 방이었나? 다섯 방이었어. 이미. 와! 아, 야, 잠깐만, 꽁지 물렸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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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됐어. 좋았어. 니들이 그렇게 와주면, 나야 thank you지. 그래서 한 명 죽었고, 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았어. 오. 좋았어. 한 명 또 탈락. 오. 한 명 탈락. 마지막 한 명? 탈락. 바꿔. 어디서 나타나냐? 어디서? 빨리 나와.
됐어. 완벽해. 어! 어! 가만히요? 와. 야, 요즘 따라 멋지네요. 이런 거. 귀신도감 생겼네요. 야, 멋지네. 얘 이름이 왕뽀쫑. 생전은 매우 유능한 주술사였다는 것에 외에는 알려지지 않았다. 사후 그는 괴물처럼 거대한 모습을 변했다.